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스터트롯 3위 무대 밖에서 또 다른 감동과 웃음을 선사한 손빈아와 최재명의 따뜻하고 유쾌한 만남을 중심으로 그들의 진심 어린 팬 소통, 형제 같은 케미, 그리고 팬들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긴 이야기를 담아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팬미팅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두 사람의 인간적인 매력과 진솔함이 고스란히 전해진 시간이었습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언제나 팬들의 사랑을 잊지 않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이날 그는 한 팬미팅 자리에서 최재명과 함께 등장하며 많은 팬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손빈아는 먼저 인사를 건네며 행복하시죠? 라는 다정한 말을 전했고, 이에 팬들은 밝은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래 춤을 잘 못 추지만 요즘 춤이 많이 늘었다며 웃음을 자아냈고, 최재명과의 케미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며 재명이 곧 손재명이 된다 고 폭탄 발언을 하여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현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팬들은 너무 잘 어울린다 며 두 사람의 브로맨스를 뜨겁게 응원했습니다. 최재명 역시 손빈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손빈아를 형 같은 존재라며 자신을 항상 따뜻하게 챙겨주는 사람이기에 더욱 감사한 마음이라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은 평소에도 서로를 잘 챙기고 의지하는 사이이며 마치 진짜 형제처럼 닮은 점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손빈아는 재명이가 너무 착해서 그냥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다며 그를 자신의 친동생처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더욱 감동하며 그들의 훈훈한 우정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손빈아의 진심은 빛났습니다. 그는 팬카페 댓글을 다 보고 있으며 과거에는 회원수가 적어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너무 많아져 다 답변을 드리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간 날 때마다 팬카페에 들러 글도 읽고 댓글도 챙기고 있다며 팬들에게 손빈아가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 카페 활동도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해달라 고 당부했습니다. 그는 팬들의 메시지를 소중히 여긴다고 전하며 다 보고 있으니까 너무 감동이다 라는 팬들의 말에 저도 감동받아요 라고 웃으며 화답했습니다. 팬들과의 만남은 언제나 특별하지만 이날 현장은 유독 따뜻하고 유쾌한 분위기로 가득했다. 손빈아와 최재명은 팬들에게 그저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닌 친근한 이웃 같은 모습으로 다가갔다. 사진을 함께 찍고 싶어하는 팬들의 요청이 이어졌고 두 사람은 환한 미소를 머금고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했다. 특히 하트 한 번만 이라는 외침에 재명은 약간 쑥스러운 듯한 표정으로 손가락 하트를 그리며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고 이 장면은 현장의 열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다. 평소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중한 모습과는 달리 이날 두 사람은 장난기 어린 눈빛과 자연스러운 리액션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데 집중했다.
팬들과 가까이서 마주하는 시간은 짧지만 강한 울림을 준다. 가슴에 살이 많이 빠졌어요? 라는 다소 민감할 수 있는 질문에도 손빈아는 특유의 센스로 그런가요? 조금 빠졌죠? 라고 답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처럼 쾌활한 대화가 오가며 현장은 어느새 친구들끼리 수다를 떠는 듯한 편안함이 감돌았다. 팬들은 이런 모습을 통해 무대 위와는 또 다른 손빈아의 인간적인 면모를 느낄 수 있었고, 이 소중한 순간들을 마음속 깊이 새겼다. 이어진 코너는 팬들이 특히 반가워했던 점심 메뉴 추천 시간이었다. 손빈아는 망설임 없이 무조건 김치찌개입니다. 라고 힘주어 말했고, 곧바로 최재명은 전 순댓국밥이요. 라며 반격하듯 대답했다. 마치 둘이 오래된 단짝 친구처럼 티키타카를 주고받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안겼다. 이들의 자연스러운 말투와 농담 섞인 추천은 팬들에게는 단순한 식사 메뉴가 아니라 일상 속 작은 행복으로 느껴졌다. 손빈아는 돼지고기 김치찌개도 좋고 참치 김치찌개도 좋아해요. 라며 디테일까지 챙기며 팬들을 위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최재명 역시 맛있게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라며 따뜻한 인사를 건넸다. 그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팬들은 박수와 함께 오늘은 김치찌개 먹어야겠다. 순댓국밥 땡긴다. 는 반응으로 화답했다. 이날의 또 다른 화제는 손빈아의 고향 하동에 관한 이야기였다. 하동 출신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자 그는 기다렸다는 듯 자랑스럽게 고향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하동은 정말 자연이 아름답고 노후를 보내기에 딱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하동 알프스라고도 불리죠. 라는 말에 팬들은 놀람과 감탄을 동시에 보였다. 하동의 자연, 풍경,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자부심이 묻어나는 말투에서 손빈아의 고향 사랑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이에 팬들은 하동에 꼭 가보고 싶다는 반응을 보였고, 그는 많이 놀러오세요. 좋은데 정말 많아요. 라며 미소 지으며 팬들을 초대했다. 무대가 아닌 자리에서 고향을 이야기하는 그의 목소리는 진심이 가득했고, 팬들은 그의 고향에 대한 애정에 공감하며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날 손빈아와 최재명이 보여준 팬서비스는 그 어떤 공연보다 진한 여운을 남겼다. 무대 아래에서 펼쳐진 이 따뜻한 만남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고, 그 기억은 오래도록 마음속에 남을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유명 가수를 만났다는 사실이 아닌 그들과 눈을 마주치고 웃음을 나누며 진짜 사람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다는 점이었다. 손빈아와 최재명은 이날 무대 위보다 무대 아래에서 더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냈고, 그 진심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다. 팬들 또한 그들의 진심을 알아보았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은 더 단단해졌다. 이처럼 진심 어린 교감이 있었기에 이날의 현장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의 작은 축제였다. 손빈아와 최재명, 그리고 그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 따뜻한 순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위로를 줄 것이다.
팬 한 사람 한 사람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기며 따뜻한 말을 건네고 웃음을 선물한 두 사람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었다. 앞으로도 손빈아와 최재명이 만들어갈 무대 밖의 이야기들에도 많은 기대가 모아진다. 오늘 함께한 이 순간들이 오래도록 기억되길 바라며 이 자리를 빛내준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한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란다. 끝으로 팬들과의 작별 인사에서는 서로의 감정이 더욱 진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날 스케줄을 마치고 떠나야 하는 손빈아에게 팬들은 오늘 너무 행복했다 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고, 손빈아는 저도 정말 행복했어요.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노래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라며 팬들에게 하트를 보내며 퇴장했고, 최재명 역시 다음에 또 뵐게요. 진짜 감사드려요. 라며 팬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날의 팬미팅은 단순한 만남 이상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손빈아와 최재명, 그리고 팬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이 무대 밖에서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응원하는 동료이자 친구였고, 팬들을 단지 관객이 아닌 소중한 존재로 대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사람 냄새 나는 스타들이 있기에 우리는 더 큰 감동을 느끼고 그들의 음악과 이야기를 더욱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읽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손빈아와 최재명의 우정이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어지길, 그리고 그들의 무대 위와 무대 밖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늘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